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ChatGPT 인공지능을 이용을 해가지고 파이썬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비전공자를 가정하고 한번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게요. 왜냐하면은 이제 뭐 AI 같은 것들이 발전을 하면서 뭐 개발자 일자리가 점점 사라진다는 얘기들이 지금 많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개발 공부를 하고 있는데 AI가 더 발전하면 개발자 필요 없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AI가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는지, 개발자를 얼마나 대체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자, 먼저 ChatGPT 3.5 버전, 무료 버전입니다. 저는 유료 버전을 안 쓰고 있어가지고, 자, 무료 버전에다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안녕, 너는 지금부터 파이썬 개발자야. 자, 부팅을 시키는 겁니다. AI가 파이썬 프로그램을 개발을 할 수 있도록 너는 이제 파이썬 개발자라고 가정을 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어 달라고 할 건데, 보통 이제 비전공자분들이 개발에 관심이 생겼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업무를 자동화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으실 것 같거든요. 그쵸? 자, 그래서 PDF 병합하는 파일 한 개 만들어 달라 해볼게요. 여러 개의 PDF 파일을 하나로 병합할 수 있는 파이썬 프로그램을 만들어줘. 자, AI가 코딩을 했어요. 자, 먼저 PyPDF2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하라고 합니다. 요거는 그냥 복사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붙여 넣어서 설치를 하시면 돼요. 3.0.1 버전을 설치를 했는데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로그램을 지금 여기 다 만들어 줬는데, 자, 요거를 복사를 해가지고 실행을 시켜 볼 겁니다. 자, 병합할 PDF 파일의 경로. 저는 지금 여기 소스라는 폴더에다가 PDF 파일을 넣어놨거든요. 자, 그럼 된 것 같은데 한번 실행해 볼까요? 에러가 발생했습니다. PDF file merger is depreciated and was removed. 아하. 요 PDF 파일 머저라는 게 지금 제거됐대요. 그래서 3.0.0 버전부터 PDF 머저라는 함수로 대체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PDF 파일 머저 여기 있죠? 얘가 PDF 머저로 변경이 됐어요. 자, 이러면은 실행이 되나? 아, 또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No such file or directories. 아, 도전과제 2가 아니라 도전과제 4구나. 좋습니다. 파일이 성공적으로 병합되었습니다. 자, merged.pdf 파일 여기 병합된 거 보이시죠? 뭐 파일 프로그램 잘 만드네요. 근데 어떤 거 같아요? 이런 오류가 발생을 했을 때 비개발자분들이 뭔가 이거를 해결을 하실 수 있을까 싶네요. 뭐 물론 영어를 잘 읽어보신다면, 그리고 검색을 하신다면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 한 개 더 만들어 달라 해볼까요? 제가 가끔씩 까만 배경 이미지가 필요할 때가 있는데 그걸 만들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까만이라고 하지 말고 검정색이라고 하겠습니다.
AI한테 뭔가를 요청할 때는 좀 범위를 좁혀줘야 돼요. 그러니까 변수를 많이 만들지 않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뭐 그냥 배경 이미지를 생성해 달라 하면 오류를 뿜을 수 있어요. 근데 색깔을 특정해서 검정색 배경 이미지를 생성해 달라고 하면은 이제 변수가 한 개 줄어들죠. 색깔이라는 변수가. 자, Pillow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하라고 하네요. 이미지 처리를 위한 라이브러리. 자, 그럼 이것도 설치를 해볼게요. 라이브러리 설치. 9.4 버전 이미 설치돼 있었고요. 코드를 카피해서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명이 있긴 하거든요. 지정된 너비와 높이를 갖는 검정색 배경 이미지를 생성하고 지정된 경로에 저장합니다. 여기 이미지 너비와 높이 설정돼 있고 출력 경로 지정이 돼 있죠. 자, 실행을 하면은 잘 생성이 됩니다. 상당히 쉽게 이렇게 생성을 할 수 있었어요. 자, 어떠신가요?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인공지능으로 코딩을 할 수 있다. 웬간한 거는 할 줄 안다, 그쵸? 다른 것도 또 할 수 있겠죠. 뭐 엑셀 1번 셀부터 10번 셀까지 병합하는 파이썬 프로그램을 만들어줘. 자, openpyxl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해가지고 자, 병합하는 뭐 이런 것도 해주기는 합니다. 이것도 되나 한번 해볼까요? 파일을 열어야 될 텐데. merged cells. 자, openpyxl 아까 해봤죠? pip install openpyxl. 자, 설치가 이미 돼 있네요, 저는. 자, 프로그램을 구동을 해보겠습니다. 오! 병합됐나 본데? 오! 자, 지금 보시면은 1번부터 10번 셀까지 다 병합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을 만들어 줬습니다. 지금 11번 셀과 뭐 12번 셀의 값을 더하는 그런 거. 파일명만 좀 변경을 할게요. merged cells. 자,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잘 변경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뭐 어떻게 응용하는지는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엑셀 프로그래밍도 잘 해주네요. 뭐 사실 프로그램이란 게 이게 이런 게 전부는 아니잖아요. 뭐 우리가 사용하는 카카오톡이라던가 뭐 아니면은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들, ChatGPT만을 사용을 해서 그런 거대한 서비스를 만드는 거는 많이 어렵겠지만 그래도 이런 간단한 업무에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들은 이제 AI가 어느 정도 만들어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